안녕하세요. 채널 원자입니다. 그 오늘은 <clears throat> 그 클래시로얄 버그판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무료 상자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봅시다. <laughs> 팔백구십오 개 다 전설이에요. 다 전설. <laughs> 페카 페카죠. 어? 진짜 전설 나왔네? 진짜 전설은 그 의외로 안 나와요. 진짜 전설은. 덱은 바꿔도 항상 일정하거든요. 자, 슈마상도 하나 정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덱을 바꾸면 안 되는 게 언제나 똑같아요. 어떻게 바꾸든. 나오는 비율은 비슷하네요. 아무리 전설 카드 아니라도. 에이, 안 나오네, 진짜 전설. 그 서버 상자 상황에 따라서 연속으로는 못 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잠시만요. 좀 원래 오래 걸립니다, 여기. 다 같은 상대인데, 그 아레나를 만드느라 그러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오케이. 로얄 아레나인데 노래가. 일단은 데미지가 적은 광부는 여기에서 그 딱히 설정이 없어요. 페카, 광부, 스파키 앞에 있는 애들은 딱히 없거든요. 그, 버, 그, 바, 다 바꾼 게. 킹스타워를 때려서 최대한 버텨주도록 하죠. 오케이. 자, 그, 여러분이 그, 프린세스가 로켓이 나온다는 소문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텐데, 그럽니다. 봐봅시다. 간지. 음, 그, 얼음마법사는 거대한 프린세스고요. 로자처럼 쏴요. 로자는 어떨까요, 그럼? 로자. 파이어! 자,